안녕하세요 여러분, 엑셀에 관한 모든 것을 쉽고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챌린지입니다. 자, 오늘은 엑셀에서 꼭 알아야 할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이란 피벗이 돌리다, 회전시키다는 의미인데, 기존의 원본 데이터를 바탕으로 행과 열을 가진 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자세한 내용은 연습을 하면서 설명해 볼게요. 자, 먼저 원본 데이터 범위를 선택해 볼게요. 자, 주의할 것은 제목행을 같이 포함해서 범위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먼저 비 오 셀 클릭하시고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드래그 하셔서 에이치 십오 행까지 선택한 다음에 위쪽 보시면 삽입 있죠. 자, 삽입 클릭할게요. 자, 삽입 클릭하시면 피벗테이블 클릭. 자, 피벗테이블 클릭하시면 기본적으로 분석할 데이터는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어디에다가 피벗 테이블을 넣을 건지 물어볼 거예요. 자, 우리는 기존 워크시트한테 데이터를 선택할 거니까 기존 워크시트 선택하고 데이터 위치할 곳을 찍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다 S에다가 클릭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줄게요. 확인. 그러면 피벗테이블 창이 떴죠. 자, 피벗 테이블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십자가 모형을 기억하시고, 자, 왼쪽 위에는 필드가 오고 오른쪽에는 열이 오고 왼쪽 아래에는 행이 오고 오른쪽에는 값이 온다고 생각하시고 그려주시면 돼요. 자, 왼쪽 보면서 테이블을 보면 제품명, 수량, 단가, 금액이 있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해줄게요. 자, 행에는 제품명, 자, 그 다음에 수량, 값이 와야겠죠. 그 다음 단가, 단가가 오고 그 다음에 금액이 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창을 닫아 볼게요. 자, 제대로 만들어졌죠. 자, 숫자들을 보니까 천단위 구분 표시가 없죠. 자, 천단위 구분표 넣어볼게요. 티 육 셀 선택하시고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범위 선택해 줄게요. 자, 범위 선택하고 왼쪽 위에 보시면 쉼표 있죠. 자, 쉼표 눌러줄게요. 천단위 구분 기호 넣은 거예요. 자, 옆에 열머리글 사이에다 대고 글씨가 깨졌으니까 자, 열머리글 사이에 대고 마우스 왼쪽 클릭해 줄게요. 따닥. 자, 숫자의 천단위 구분기호가 잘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위쪽 제목행을 보면 합계 콜론 수량, 합계 콜론 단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근데 왼쪽을 보면 그냥 수량, 단가, 금액으로 돼 있죠. 자, 앞에 있는 합계 콜론을 지워 볼게요. 자, 먼저 오른쪽 찾기미 선택을 해주시고, 자, 밑에 바꾸기 선택할게요. 자, 바꾸기 선택을 하면 찾구, 찾기와 바꾸기 창이 뜰 거예요. 자, 찾을 것은 우리가 합계, 자, 합계 한 칸 띄고, 자, 합계 한 칸 띄고 콜론 이렇게만 치고 바꿀 내용에는 공란으로 두세요. 자, 그 상태에서 모두 바꾸기 해볼게요. 클릭. 자, 세 개가 바뀌었다고 나오죠. 자, 세 개가 바뀌어서 확인 눌러줄게요. 확인. 그러면 닫아볼게요. 닫기. 자, 그러면 다시 정확하게 수량, 단가, 금액만 나왔죠. 됐죠? 자, 이번에는 행 레이블도 왼쪽에 있는 것처럼 제품명으로 좀 바꿔볼게요. 자, 바꾸실 때는 행 앞에 있는 글자 앞에다가 마우스로 왼쪽으로 딱딱. 자, 클릭하시고, 자, 키보드에 있는 델, 딜키를 눌러서 글자를 지워준 다음에, 자, 그대로 쳐주세요. 제품명. 자, 그 다음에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바꿔주세요. 자, 이번에는 원본 데이터에 데이터를 추가로 입력을 하면 피벗 테이블에 자동으로 추가가 된 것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려면 이 원본 데이터 테이블에다가 표를 삽입해 줘야 하는데요. 기존에 저는 표를 삽입해 놨으니까 여기에서 표 삭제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자, 먼저 범위를 한번 줘볼게요. 비 오 셀부터 마우스 왼쪽 누르고 드래그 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표 같은 경우는 그냥 선택하셔도 돼요. 자, 아무데나 클릭. 자, 표가 선택을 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 디자인 보시면, 자, 디자인 클릭. 자, 왼쪽에 범위로 변환이 있어요. 자, 클릭할게요. 자, 클릭하면 표를 정말 범위로 변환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표가 삭제됐어요. 자, 이번에는 이 테이블 원본 데이터에다가 표를 다시 삽입해 볼게요. 다시 범위를 한번 줘볼게요. 비 오 셀부터 마우스 왼쪽 누르고 드래그 드래그해서 에이치 십오까지 드래그 범위 선택해 주시고, 자, 위에 메뉴 보시면 삽입 보이시죠? 삽입 클릭. 자, 삽입 클릭하시면 표 보이시죠? 자, 표 클릭할게요. 자, 표를 클릭하면 표 데이터를 지정하십시오 나오고 확인 누르시면 돼요. 확인. 자, 그러면 오른쪽 밑에 보면 표가 들어가게 되면 세모 표시가 보이시죠? 여기에 귀퉁이에 이렇게 표가 삽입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표를 삽입했으니까 이번에 데이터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여기다 놓고, 자, 삼양라면 중에 라면이 뭐가 있을까요? 불닭라면 한번 넣어볼게요. 자, S 다시 삼공일을 넣으시고 탭키를 누르세요. 그러면 옆으로 갈 거니까 탭키 넣으시고, 자, 불닭라면, 불닭라면, 불닭라면 그리고 탭키 또 누르시고 삼양 또 탭키. 자, 수량은 한 천 개 할게요. 자, 탭키. 그 다음에 단가는 한 천이백 원 할게요. 그러면 금액까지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자, 이 상태에서 천 단위 기호를 넣어야 하니까 오른쪽 위에 쉼표 스타일 클릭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천 단위 기호까지 넣었어요. 얘네들도 같이 블럭 주시고 쉼표 눌러줄게요. 자, 그런데 왼쪽에 원본 데이터에는 데이터를 추가를 했는데, 자, 오른쪽에는 불닭라면이 추가가 안 됐죠. 자, 추가하는 거 해볼게요. 자, 먼저 피벗테이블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할게요. 자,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눌러줘 볼게요. 자, 새로 고침. 자, 그러면 맨 아래 불닭라면 천 원, 천이백 원, 그래서 백이십만 원 표시가 됐죠. 자, 이렇게 원본 데이터에 데이터를 추가하게 되면 피벗 테이블에도 자동으로 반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데이터만 잘 관리하면 피벗 테이블에도 손쉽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자, 오늘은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보고 자동화 문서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엑셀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결코 어려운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엑셀이 다른 그날까지 도전을 즐기는 남자 린지였습니다. 안녕.